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는 십일월 한화오션의 이조 원 유상증자 계획에 따라 추가로 오천억 원 이상의 지분 투자에 나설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한화에어로의 동시다발적 투자에 재무구조 악화 우려의 목소리가 있지만 한화에어로의 재무구조가 안정적인 수준이고 현금 창출력도 우수해 유상증자에 참여해도 재무 안정성이 흔들릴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그러나 투자액이 큰 만큼 향후 사업 간 시너지 효과로 이익을 창출해야 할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한화에어로의 영업이익은 삼천백십오억 원을 기록해 지난해 전체 삼천칠백칠십이억 원의 팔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에 따라 현금 흐름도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영업현금 흐름이 호조를 보이면서 자연스레 한화에어로의 잉여현금 흐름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육천칠백삼십사억 원에서 지난해 일조 이천십팔억 원으로 늘었고 올해 상반기는 육천육백오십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하반기까지 방산 호조 흐름이 이어질 경우 지난해와 비슷한 잉여현금이 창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올해도 조단위의 잉여현금 흐름이 만들어진다면 투자 동력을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에어로는 내년 시월에는 한화퓨처 프루프에 육천오백오십칠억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한화퓨처 프루프는 에너지 사업과 방산 사업을 함께하는 한화그룹 계열사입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퓨처프루프를 통해 호주 방산업체인 오스타를 인수, 미국 해군 함정 수주를 노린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한화에어로, 한화오션, 한화퓨처프루프로 이어지는 시너지 효과를 의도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